창세기 오 장의 패턴입니다. 누가 A라는 사람이 누구 자녀를 낳고 또 몇 년 동안 살다가 죽었다. 이 기록이 창세기 오 장의 아담의 계보를 설명하는 공통적인 패턴이에요. 자, 그런데 이십삼 절에 보면 죽었더라가 사라집니다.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. 다른 패턴으로 따지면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다가 죽었더라. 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 패턴인데 살았다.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는데 죽어야 되는데 사는 거예요. 이십사 절 보십시오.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. 에녹은 하나님이 그냥 데려가셨어요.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인물입니다. 또 한 사람 있죠. 신구약 성경에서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 누군가요? 엘리야입니다. 딱 두 사람이에요. 너무 부러워, 이 에녹이. 도대체 산채로 쌩쌩하게 살아있는데 모든 생각과 감정과 이게 다 있는데 하나님의 어떤 방법으로 에녹을 데려갔을까? 이거 흥분되지 않습니까? 근데 성경에 딱 두 사람만 그걸 경험을 해요. 어? 에녹하고 그리고 엘리야입니다. 여기 보면 다시 아까 전에 왔던 성경으로 돌아, 되돌아가 봅시다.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. 예, 여기 보세요. 주목해야 될 게 있습니다. 에녹은 몇 세에 므두셀라를 낳습니까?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다. 어, 신구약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누구예요? 므두셀라예요. 몇 살까지 살았을까요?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습니다. 거의 천 년을 살았어. 와, 대단하죠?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그 후 삼백 년입니다. 삼백육십오 세에 하나님이 데려갔으니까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랬어요. 그러면 육십오 세 이전에 에녹의 삶은 어땠을까요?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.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았다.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육십오 세 되던 해에 자녀를 낳고 이때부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. 이렇게도 설명을 합니다. 그러나 육십오 세 전에 에녹이 신앙을 가졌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성경이 침묵을 하기 때문에 잘 몰라요. 그러나